안녕하세요. 윤영아 트레이너입니다. 오늘 배우실 동작은 밴드를 활용한 원암 로우를 해보실 건데요. 우리 핑크색 밴드를 이용해서 등 운동을 한번 시작해 볼게요. 자, 먼저 양손을 이렇게 잡은 상태에서 감아주세요. 자기가 할 수 있는 만큼, 그렇죠. 감아서 이렇게 꽉 쥐어주세요. 네, 다 하셨나요? 그 다음 골반 넓이만큼 벌린 상태에서 한쪽 다리는 앞으로 가실 거예요. 네, 한쪽 다리는 앞으로. 자, 그리고 이 밴드를 다리에 끼워줍니다. 발바닥 밑으로 끼운 상태에서 한쪽 손은 허리를 잡아주시고요. 그 다음 뒷다리는 이렇게 지탱을 하실게요. 네, 잘하셨어요. 자, 이 상태에서 로우를 한다. 어떻게? 잡은 상태에서 내 팔을 뒤로 빼주면서 로우. 그렇죠. 근데 이때 다들 실수하시는 게 당겨야지 이렇게 어깨를 쓱거리면서 당길 때가 있어요. 그렇게 되어버리면 우리 어깨 통증이 유발이 돼요. 그래서 우리 최대한 어깨 올라오지 않고 어깨 잡아주시고요. 밑으로 나의 옆구리를 스치면서 당길 거야 하시면서 주문을 외우세요. 그렇죠. 자, 우리 한번 같이 12회 정도 시작해 볼까요? 자, 준비하시고요. 시작. 하나, 호흡해 주시고, 둘, 그렇죠. 어깨와 귀 멀어지게. 셋, 넷, 아주 잘하고 있어요. 다섯, 허리 꺾지 않게. 여섯, 일곱, 좋아요. 여덟, 호흡해 주시면서 아홉, 열. 자, 두 개 남았어요. 화이팅! 하나, 둘, 와우, 잘하셨습니다. 어떠세요? 등이 자극이 오시나요? 저는 지금 벌써 등도 오고 배도 땡기고 그래요. 우리 그러면 이 동작 배웠으니까 지금부터 한번 해보실까요? 윤영아 트레이너였습니다.